안녕하세요. 집코노미 TV입니다. 조영광 대우건설 빅데이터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최근에 이제 그 국토부 대강의에서 광역교통 2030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교통망에 대한 어떤 관심이 좀 쏠림이 나타났는데, 빅데이터 검색량으로 본 인기 노선 어떤 거 있어요?
네. 어떤 것들이 검색이 많이 됐냐 이런 것들을 눈여겨봤습니다. 한 달 전부터 변화 추이를 좀 보면은 어느 노선이 발표될 때까지 급격하게 올라갔느냐 요걸 보면은 관심도와 또 앞으로 그 개발 호재에 대한 강력한 그런 효과를 미리 짐작을 해볼 수 있는데 10월 초부터 10월 30일까지 이번에 발표된 노선 중에서 가장 급등한 것은 바로 김포 한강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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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포 한강선.
예. 데이터로 말씀드리자면 해당 노선은 발표 직전 한 달 동안 두 배 동안 두 배가 상승을 했고요.
음,
그러니까 10,000건에서 2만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어, 음,
결국에는 이것이 이제 5호선을 이제 검단과 김포로 연장할 노선인데 가장 많은 가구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수혜에 대한 어떤 파급력이 크겠다라고 데이터가 이제 증거로 이제 말을 해주고 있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김포 한강선이 5호선하고 만나니까, 어,
네. 그래서 김포 한강선을 통해서 이제 수도권 교통의 법칙, 제 말씀을 쉽게 말씀드리자면 0에서 1이 되는 곳을 주시해라, 집중해라.
음, 0, 0에서 1이 되는 곳.
예.
그게 뭐예요?
조금 어려운 말로 이제 행동 경제학 이론의 범주 경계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어, 어,
어떤 게 거의 불가능해서 갑자기 가능성이 생기려면 사람들이 크게 반응을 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0%였어요, 가능성이.
어, 아,
근데 30% 됐어요, 어떤 사건이.
어,
그거랑 가능성이 40%에서 70% 됐을 때보다 0%에서 30% 됐을 때가 훨씬 더 크게, 가능성은 30%씩 증가했지만 0에서 30% 생겼을 때 사람들이 훨씬 더 체감 효용을 크게 느낀다.
어, 음,
김포 한강은 사실은 김포 한강선, 김포선이 있지만 사실은 지금 작은 수준이고 전혀 이제 서울 지하철이 없다.
음, 음, 어,
김포나 검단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이 0에서 1이 된 부분이라서 검색량도 늘어나고, 실제로 이게 증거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신안산선의 호재로 빛을 본 게 바로 안산중앙역에 있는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음, 어, 음,
이게 5억에서 이제 한 해 동안 1억이 올라가면서 6억이 됐어요.
음.
안산은 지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공급이 엄청 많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이 올랐다는 것은 결국에는 0에서 1의 효과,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남양주와 구리도 이제 조정대상 지역으로 선정이 됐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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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 8호선이 됐으니까. 남양주 구리에는 서울 지하철이 없습니다.
네,
근데 이것이 0에서 1이 되다 보니까 또 소사 원시선으로 시흥 분양권이 1억이 올랐어요.
어, 음,
역시 시흥도 서울 지하철이 없었는데 서울 지하철과 연결되는 것들이 뚫리다 보니까 상당히 투자 수익률로 치자면 분양가 5, 6억이라고 했을 때 1억이라는 상승폭은 지금 따지면 강남보다는 더 큰 거죠.
음, 음, 20% 올랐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0에서 1이 되는 곳을 찾아보면 답이 나온다. 그런 거고.
즉, 0은 이 지역에서 서울에 갈 수 있는 교통망이 지하철이 있느냐?
네.
없다, 0.
네.
생겼다, 1.
네.
이거네요.
네. 김포 한강선 말고도 두 번째로 검색량 많았던 게 고양선이고, 고양선 13,000건이 검색됐고, 그 다음에 3등을 한 게 이제 원종 홍대선.
와.
원종 홍대선. 이게 8,000건.
원종 홍대선?
네.
오, 이런 게 있구나.
예, 그래서 홍대 2호선인데 그것을 잇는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원종 홍대선도 사실은 꽤 오랫동안 이제 이슈화 되었던 건데, 이번에 이제 다시 한번 정부에서 광역교통에 언급을 했는데 실제로 체감적으로 반응을 많이 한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해당 지역들의 어떤 집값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번에 GTX-D라는 게 좀 회자됐는데, 사실은 정부의 보고서에는 GTX-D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네. 네. 없어요.
GTX-A 정부에서도 가장 먼저 하겠다고 밝힌 노선도 진행이 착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체감적으로 실질적으로는 착공 진행 속도는 가시화되지 않고 있는 점을 통해서 GTX-D는 이제 좀 나중에 <laughs> 생각하시면 <laughs> 그것은 의미가 없고 아까 말씀드린
그렇죠. 아주, 아주 긴 안목과 강한 인내심으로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예타 통과 못하면.
통과 못하면은 이제 안타까운 일이죠. <laughs>
빅데이터로 보면 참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데이터로 읽어볼 수 있어서 너무 흥미로운 것 같아요.
저도 흥미롭습니다.
막 보면서 혼자 깔깔깔 웃고 그래요?
너무 재밌죠.
아, 그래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실제로 예측과 좀 맞아 떨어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훨씬 재밌. 저만 먼저 제일 먼저 하니까 <laughs> 재밌죠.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빅데이터로 본 교통망. 조영광 대우건설 빅데이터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연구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